자, 안녕하세요. 넷마블 윷놀이 던져보도록 할게요.
거리요.
가자. 잠깐만, 옵션에서 소리 좀 줄일게요.
백도.
배경음악 끄자. 음.
개.
올라가.
거리요.
도망가, 도망가.
개.
개 나올 것 같은데. 아, 쫓아온다. 애매한데? 도망가.
거리요.
상대 말 잡으면 세 배. 배수 미션. 말 업으면 오 점. 아!
백도.
아, 왜?
개.
아, 거기서 왜 백도가 나와.
거리요.
오케이, 좋아.
유치요.
따라가자.
개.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상대 백도 나온다. 백도. 아, 개. 도개 걸윷. 세게 던질게요.
거리요.
오케이, 그렇지. 따라갈 수 있어. 충분해.
거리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대 도나 이제 개 나오면은 봐봐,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도.
충분히 잡는다.
거리요.
낙 한번 나와야 돼. 낙, 낙. 아, 이 젠장.
유치요.
육걸?
거리요.
새거 나갈 것 같은데? 들어가고.
어, 감동이야.
머리 좀 쓰시는데요?
개.
도망가겠지.
개.
새거. 나 같으면 새거다. 그렇지. 어, 좀 나랑 통하는 게 좀 있는데?
개.
벌써 도착이네.
일단 한 마리 들어가 주고요. 아,
유치요.
왜 그래?
뭐.
세 마리 다 합치겠다. 아니, 두 마리. 이거 유수를 올라가고, 뭐 올라가고, 한 번 더 던져서 도가, 도가 나온다고?
도.
말도 안 되는 그지 같은 상황이 나오.
함께라면 좋아. 미션 성공.
이런 씨.
어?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말도 안 돼. 와,
개.
저게 어떻게 말이 돼?
뭐. 유치요.
못 이겨. 네, 끝났어요.
거리요.
와,
자, 어서 날 따라와봐.
아, 진짜 어이없네. 한 번 더 해. 다시 해. 아! 이씨, 도망갔어. 이씨. 어딨어 그 사람. 하하. 하하 어디 갔어 하하. 아예 나간 거야? 이씨. 아, 도망갔어. 그 사람 찾아야 돼. H, H. 없어. 아, 다른 사람이랑 할게. 아,
음, 남, 개.
이씨. 완전 망한 것 같은데? 오케이. 육 개.
유치요.
아!
음, 남.
이렇게 되면 윷 나온 게 오히려 더 안 좋잖아요. 개 나와서 먹힐 것 같은데.
유치요.
참.
개.
와!
유치요.
아니 이 사람들 뭐야 다. 아까부터
같이 간다. 미션은 내 손 안에 있어이다. 미션 달성.
벌써 세 마리를 합치시네.
거리요.
설마 걸걸 나오진 않겠지 상대? 걸걸 나와서 네 마리 합치는 건 아니겠죠? 어, 백도 좋아.
백도.
개! 개! 그렇지. 나이스. 먹어줘.
개.
세 마리를 그렇게 쉽게 갈라 그래.
유치요.
쉽게 가면 안 되지.
예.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음. 이게 맞아.
거리요.
왠 줄 아세요? 제가 걸 나올 거거든요. 아?
도.
도망가. 걸은 안 나온다. 개 나온다. 아, 진짜.
거리요.
그냥 한 마리 갔던 거냐 쭉 갈걸. 음. 그게 맞는 판단이었네. 너무 신나가지고.
거리요.
상대 걸 안 나와요. 그쵸? 네.
개.
야, 개를 새고 나간다고? 먹히고 싶어서 환장하신 겁니까?
유치요.
지금?
도.
나이스. 먹었다. 그러면서 개. 그렇지. 먹어줍니다.
개.
도?
도.
이씨, 이름 애매한데? 걸 안 나오겠지 뭐. 오케이.
백도. 거리요.
예.
올라가. 개 나오면 무조건 합쳐야 됩니다.
개.
아, 아,
도.
새거 나가. 몰라, 그냥 갈 대로 가. 느낌 가는 대로 하는 거야.
개.
합친다고?
전우는 같이 간다. 미션 달성.
합치는 플레이는 좀 심한데?
유치요.
개,
예.
도개 도개 걸려. 일단은 개로 합쳐주고요.
자신감 만빵 미션이다. 예.
육 가는 게 낫겠지? 음, 이렇게 가자. 어, 뭐야?
백도,
이씨. 어, 뭐, 그만해.
워,
어, 다행이다. 먹히진 않았어.
개,
아, 거기서 백도가 나오네. 아, 쫓아온다. <laughs> 빨리 도망가야 돼.
개,
어, 너무 너무 빨리 오는데?
거리요,
오케이, 나도 빨리 도망갈 수 있어.
거리요,
걸만 나와주면 돼.
개,
그만 쫓아오세요.
거리요,
전 이, 이만 갑니다. 새거 나오겠지.
도,
이건 새거 나와야 돼. 백도를 노리는 수법인데 백도 안 나와.
개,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지금 백도 나오면 진짜 그건 말도 안 되는.
유치요,
아!
거리요,
진짜 설마.
거리요, 개,
긴장을 늦추지 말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거리요,
저게 말, 말이 안 되잖아요, 저게.
거리요,
대단하다, 진짜.
거리요,
대단해.
백도,
<laughs> 와, 나이스하네요, 정말.
개,
아, 야!
백도,
아이, 제, 미안해요. 그만해요, 이제. 적당히 합시다. 나갈, 나간 말도 없는데 자꾸 백도 연속 두 번 나오면 어떻게 해요?
거리요,
아, 개 같네, 진짜.
개, 개,
상대 밖으로 말 다 나와가지고
개,
합, 합치는 것보다 쫓아가는 게 맞는 거겠죠? 네. 일단은 어떻게든 쫓아가 볼게요.
거리요,
근데 사실상 이거는 쫓아가기가 쉽지가 않네.
거리요,
아, 되게 말도 잘 나와. 아, 진짜 개 같다.
예.
아, 나가기 약했어. 아, 안 되는 날인가 보다. 음.
예.
어이가 없네. 아, 진짜.
긴장을 늦추지 말라.
어? 설마.
예.
설마 이걸? 설마. 설마. 설마 뭐 설마야 개뿔. 올인당했어요. 무료 충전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 연패. 이 연패를 너무 황당하게 해가지고 반드시 일 승 해볼게요. 음. 이 사람 또 게임 안, 하- 시작 안 하시네. 초대, 초대. 아, 뭐해, 초대. 아, 멘탈 나갔나봐요, 저 지금. <laughs> 초대하려고 했는데 나가기로 잘못 눌렀네. 레디해 빨리. 그래, 가자.
예.
반드시 이긴다. 이거 배경음악을 꺼서 그런가? 에이, 그건 아니겠죠. 배경음악이 뭔 상관이야.
예.
올라가야 돼. 오, 야야, 왜 그래? 어, 다행이다. 먹히진 않았어요. 새거 올라가서 걸리게 내려가겠지? 내가 그래서 도가 나와줘야 돼. 아, 눈치 진짜 없네. 오, 좋아. 개! 오, 좋아, 좋아. 일단 개. 개 한 번만. 아니, 개가 안 나오냐. 어떻게 된 게? 아, 진짜. 개 같네요. 육하고 먹을 수 있지 않나, 그래도? 어, 먹을 수는 있어요. 먹는 게 남는 거겠지? 일단 먹고 들어가자.
꼬린.
아, 개 나왔으면은 요거 먹으면서 한 번 더 던졌을 텐데.
예.
잘 나오네. 개가 안 나오네. 어, 안 돼. 개는 안 돼. 아, 개 같다. 하필 개가 나오냐. 아,
개,
예.
개,
백도.
백도,
이거 빼. 이거 빼는 게 낫지. 그날 이거 뺀다고? 윤 나오면 어떡하려고. 아!
백도,
아, 이 망할 백도는 타이밍 정말 거지 같을 때 뜨네.
개,
아까부터 도, 이, 걸 쫓아가자.
거리요,
일단 전진해야 돼. 전진.
개,
나 같으면 이거 간다. 어차피 얘는 이걸 간다고요? 아, 판단이 약간 좀 아쉬운데요.
도,
새거 나갈게요.
거리요,
이제 이거 가겠지? 어, 그래. 그걸 갔어야 됐어.
거리요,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아, 안 좋아.
도,
먹혔어. 아, 좋긴 개뿔 하나도 안 좋아 지금.
개,
도, 걸, 쫓아가.
거리요,
상대 백도 나올 수도 있고 낙 나올 수도 있다. 아이,
개,
잘 먹었습니다.
걸.
거리요,
백도 윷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지만 웬만하면 솔직히 백도랑 유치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쵸? 네.
개,
낙만 아니면 된다. 아이씨, 불안하게 왜 그러냐.
백도,
여기로 갈게요.
뭐, 뭐,
어? 어, 이거 적당히 하세요. 어, 그러지 마요. 어?
거리요,
어, 이 사람 뭐야. 뭐가 두 번 연속에다 걸 한 번? 고민하고 있다. 합쳐야지, 두 개. 어, 왜 그렇게 가? 두 마리를 안 합치고 그냥, 아, 저걸 그냥 가졌구나.
도,
<laughs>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상대 그냥 개 나오면 무조건 먹히는 거잖아. 어떻게 가든 간에.
예.
아, 이, 이걸로 가 그냥. 걸나올 수도 있어. 아!
개,
진짜 거지 같다. 아, 얘는 근데 이동했어도 어차피 먹혔던 거예요.
개,
얘는 여기로 갔으면 얘한테 개가 나와서, 개가 나와서 먹히고, 이동 안 하면 여기서 개가 나와서 먹히고. 참 거지 같은 상황이죠. 어?
백도,
어, 뭐야 이거. 시끄러워. 뒤로 뺍니다. 개만 아니면 되거.
개, 거리요, 앙, 나, 거리요.
아, 뭐, 아, 뭐야, 진짜.
앙, 나, 거리요.
아씨.
뭐, 도,
아, 나 진짜 너무하네요. 진짜로. 백도 한번 노리자. 나한테 남은 건 이거 하나밖에 없다. 백도.
개,
먼저 들어갑니다.
걸. 아, 걸 나왔어야지.
유치요.
어, 좋아.
거리요.
예.
합치고 가는 게 좋겠지만 일단은 도개걸.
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쫓아가, 이거 쫓아갈게요. 이게 훨씬 가능성이 있어. 왜냐면 여기로 가면은 상대가 어, 도가 나오네?
도,
아, 그냥 여기로 갈걸. 아, 판단 완전 안 좋네. 도, 제발 도, 제발, 제발. 아, 진짜.
거리요.
예. 예.
아니, 도가 안 나오냐 거기서.
개,
잘 먹었습니다.
도!
거리요.
어우,
예.
제발 걸, 제발.
개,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 보여줘. 그렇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거리요.
이제부터 시작이야.
좋아, 좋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도,
자, 이거 안 되겠어요. 배경음악 켜야 되겠어.
앙, 나,
아니, 배경음악을 안 켜니까 어, 배경음악 키자마자 버프 장난 아니고요.
유치요.
예.
개,
어떻게 가지?
예.
나 이거 세 마리 다지. 오케이, 이렇게 가자.
예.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도,
상대 막 말도 안 되게 백도 나오고 그러진 않겠죠?
개,
예.
진짜로? 어, 다행이다.
거리요.
아직 모른다. 물론 제가 불리한 건 사실이에요.
개,
상대방은 말이 하나만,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개,
제가 불리한 건 사실인데 아직 모릅니다. 좋아.
도,
걸 나오면 모른다. 걸걸 나와주면은 아, 안돼.
거리요.
오지마. 아, 걸이 안 나오네 여기서.
예.
개,
일단 가자. 아, 진짜.
유치요.
와,
거리요.
어떻게 이기냐 이거를.
도,
자신감 만만
아,
거리요.
성공.
끝났네. 음악이고 뭐 그냥 끝났네요.
개,
예.
상대 도나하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겠죠?
벌써 도착이네.
이씨.
뭐, 거리요.
먼저 들어갑니다.
아, 결국에는 삼 연패.
안타깝군요.
뭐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